누나한테 고자킥 맞고 싶다고? 식대 500개 쏴. 존나 때려줄게 진짜로. 못할 것 같지 나 진짜 해. 대신 약간 미리 약간 각서를 써놔야 돼. 성규와 불을 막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고소는 안 하겠습니다. 랄부 니킥 10원 가능하냐고? 당연하지. 웃음기 싹 빼고 제대로 해줄게. 야, 다리를 이렇게 벌려. 간다. 버러지 새끼야. 이발. 예전에 트위터를 보면 매우 엄청난 음지를 경험하고는 아, 심연도 있구나. 아니 원래 트위터 하니까 생각난 건데 어떤 놈이 저한테 면접을 쳐보고 싶다는 거예요. 뭐라 했냐면은 라희님 안녕하세요. 저 엄청 옛날에 철구님이랑 방송했을 때부터 꾸준히 봤던 팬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촬영하실 때 저도 한 번씩 끼워서 촬영 가능하신지 여쭤보고 싶어서 연락드립니다. 노예남 컨셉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요. 얼굴 공개 가능해 영상 촬영 올리셔도 됩니다. 막 이지랄하는 거야. 식대는 500만 원이라 했더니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갑자기 사라졌어요. 옛날에 나였으면 씨새끼야 내가 너를 왜 써? 열린 게 노비인데 씨 막 이러면서 욕 존나 할 텐데. 예. 내가 제일 피크로 개 병신이었을 때는 진짜 완전 도른자였을 때가 5년 전? 그때는 진짜 나 조금만 건들잖아? 막 패드립 겁나 하고 살짝 기분 나쁘고 그래도 진짜 욕 겁나 하고 욕을 떠나서 진짜 뭐 듣기 싫었어 그냥 진짜. 응. 그래서 나 옛날 영상 다 내렸잖아. 원래 있던 유튜브에. 아니 웃기긴 졸라 웃기거든요 옛날에. 내가 봤는데 너무 웃긴 거야 내 자신이. 그래가지고 내 유튜브 영상 맨날 봤거든. 내 거 영상 막 보면서 <laughs> 이지랄하면서 나 보면서 존나 웃고. 근데 이제 단점이 이제 웃길 땐 진짜 웃긴데 욕을 너무 많이 하고 이거 어땠냐면 나한테 키가 몇이에요? 라희님? 이렇게 착하게 물어봐. 알바야 씨 새끼야! 막 이러면서 막 욕 존나 하고 막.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나도 내가 지금 이렇게 변했잖아. 지금은 막 술집을 가잖아. 친구들이랑 술집을 가면은 막 술 막 먹으면서 막 가오를 막 부리긴 하잖아. 나 진짜 너무 듣기 싫어가지고 자리 옮긴 적도 있어. 솔직하게 여러분, 여자 만나려면은 존나 쉬워요. 놀면 돼. 놀거나 게임하거나. 게임하는 것도 노는 거잖아요. 진짜 그런 경우 많이 봤습니다. 저도 거기에 포함이었어요. 예전에 음성 채팅하는 곳 있어. 거기에서 남자친구를 사귄 적이 있었어요. 씨발 말하기 싫었는데 토콘 그래 맞아. 토콘에서 남자친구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키가 158인데요. 제가 진짜 웬만한 거 안 보거든요. 근데 제가 키가 158이라고 했잖아요. 150대 봤습니다. 너무 괜찮고 나를 너무 좋아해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사귀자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나중에 약간 협박당했어. 자기랑 안 사귀어주면은 컴퓨터 어택하겠다는 거예요. 씨발. <laughs> 어택 뭔지 아시죠? 디도스 걸어가지고 죽여버리겠대 내 컴퓨터를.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가스라이팅 당하면서 사귀었거든요. 처음에는 좋아서 했다가 <laughs> 컴퓨터 디도스 어택 건다 그래가지고 씨발 약간 좀 나중에는 협박으로 사귀긴 했는데 일단 이제 내 컴퓨터 소중하니까 근데 봤어. 봤는데 키가 한 148 정도? 그리고 헛소리를 자꾸 해가지고 자꾸 우리 집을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씨발 내가 아니 모든 남자가 그래 날 먹고 싶을 수 있어. 너무 대놓고 씨발 하자 그러잖아 개 씨발 새끼가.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자기야 기다려, 내가 만두 사줄게, 조금만 기다려. 만두집 앞에다가 딱 떼어놓고 해놓고 만두집이 정말 다행인 게 만두집에 문이 두 짝이 있었어. 두 개가 딱딱 해가지고 그래서 한쪽으로 들어가가지고 한쪽으로 바로 존나 도망갔어요 진짜. 그 만두 사가지고 제가 처먹었어요. 그런 경우는 나쁜 경우고 솔직히 반협박으로 사귄 거니까. 예. 사이버 러브 한 번 더 했지. 롤하면서. 그 남자는 만나지는 않았는데 내가 막 너무 좋대 같이 게임하니까. 그래서 사진도 교환하고 사귀재. 아 알겠어 나도 자기야. 이게 또 이제 남친한테는 애교가 존내 많아요. 전화를 맨날 했어요. 사이버 러버 씨발 크레이지 러버 존나. 어? 근데 이제 자꾸 나를 만나고 싶다는 거야. 사이버 러브 이제 그만하고 싶대. 근데 좀 뭔가 부담스러운 거야. 게임도 그때 한 5일 했거든요 같이. 5일 만에 좀 만나는 거는 좀 뭔가 그래가지고 내가 우리 헤어지자 이랬어. <laughs> 우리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 헤어지자 이지랄 했는데 미친 씨발 하루 종일 전화 존나 와. 자꾸 전화 존나 울려가지고 전화 한번 받았어. 20통 쳐 찍혀있길래 받았는데 우는 거야. 아, 라희야 난 너를 너무 사랑하고. 아니 씨발 5일만 게임했다니까? 그래가지고 아, 이 새끼도 약간 좀 쎄하다 이러면서 그냥 그래도 이제 빠이.